근데 신곡인데 그러면 안 되지. 네, 양파같은여자. 저도 그런 여자가 되고 싶어요. <laughs> 예.
난 양파 같은 여자가 좋더라.
어머, 어머, 부끄러워요. 예.
겹겹이 쌓인 비밀로 유혹을 던지고 이 남자의 가슴을 태우고 말았다.
네.
양파같은 여자야. 누구나 손쉽게 다가서지만 마음을 함부로 내주지 않는 당신의 가슴 한복판에 내 마음을 줄 거야.
나 혼날 것 같아, 이렇게. 거야.
모두 다 줄 거야. 내 사랑을 새겨줄 거야.
네. <laughs> 제가 방송하면서 이렇게 눈치 보는 건 처음이에요. 네? <laughs> 이걸 춤을 춰야 돼, 말아야 돼. <laughs> 사실은 가수분들 오면 여기서 제가 하는데 가지를 못하고 있어, 지금. <laughs> 예, 야, 엄마.
난 양파같은여자가 좋더라.
저예요, 저예요. 하.
겹겹이 쌓인 비밀로 유혹을 던지고 이 남자의 가슴을 흔들고 말았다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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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하. 가슴을.
양파같은 여자야.
오, 좋아요.
누구나 손쉽게 다가서지만 마음을 함부로 내주지 않는 당신의 가슴 한복판에 내 마음을 줄 거야.
줄 거야.
모두 다 줄 거야. 내 사랑을 새겨줄 거야. 내 마음을 줄 거야.
줄 거야.
모두 다 줄 거야. 내 사랑을 새겨줄 거야.
맞았어요.
네 마음을 녹여줄 거야.
이야.